나 다 스스로 청정무구하고 다 나 다 함께 순백무구해서 나 다 법계로 원만구족하고 다 나 세계로 원융무애하니 더 이상 얻을 것 없어 남음 없고 더 이상 구할 것 없어 그림자 없으니 한 중생도 제도할 중생이 없고 한 중생도 제도 받을 중생이 없구나. 아십니까? 청풍 속에 우담바라 난발하니 진여실상이요. 달빛 속에 마니보주 쏟아지니 삼매해탈이구나. 누리십니까? 하하하. 우담바라 차를 마시니 견성성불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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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니보주 떡을 먹으니 본불 본낙이구나. 하.